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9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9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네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네, 이제 1절에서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쳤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게 몇 년이에요? 총 20년. 예, 20년의 세월이 흐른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몇 년에 걸쳐 했어요? 7년. 예, 7년에 걸쳐 했으니까 왕궁 건축까지 마치게 된 기간 사이에는 13년의 차이가 나요. 예, 이걸 기억하시고 본문을 살펴봐야 됩니다. 예, 13년의 차이가 난다는 걸. 예, 1절 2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예, 기브온에서 뭐예요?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을 거예요. 예? 그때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게 첫 번째죠. 예, 그래갖고 하나님께서 뭘 기뻐하셔요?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 그렇죠? 듣는 마음, 이것을 기뻐하셔요. 그래서 그러면서도 뭐예요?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경고를 주셨어요. 그렇죠? 예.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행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렇죠? 말씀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두 번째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반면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나타나심에는 앞으로 있을 이제 재난이 이제 은근히 암시가 돼요. 이제 점차. 여기 좀 아까 말씀드렸죠? 8장. 8장에서 9장으로 이렇게 넘어오는데 성전 봉헌식이 뭐예요? 성전 완공 후에 바로 실시된 후에 두 번째 하나님의 계시는 솔로몬의 봉헌 기도 후에, 그러니까 뭐냐면 13년이나 지난 다음이에요. 이게 두 번째 나타나시는 게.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두 번째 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계시 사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종합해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째, 성전은 성전 완공과 더불어 바로 봉헌이 된 거예요. 바로 봉헌됐어요. 그리고 솔로몬의 봉헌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역대하를 보게 되면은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요. 예, 그래갖고 희생제물들을 태웠어요. 이는 뭐예요? 새로운 성전에서 이제 드리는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 승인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는 뭐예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임했다고 역대하 7장에 나와요. 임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예요? 이제 이곳이 하나님이 승인하신 성전임을 목격하고 경험했잖아요. 그렇죠? 예, 경험한 거예요. 예. 그리고 셋째는 뭐예요? 이후 솔로몬은 이제 왕궁과 일반 성읍의 건축을 계속 진행해요. 이제. 예, 그리고 넷째는 뭐예요? 마침내 성전 완공 후에 13년 후에 왕궁 건축을 마치자 이제 하나님이 이제 나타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걸 정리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뭐예요? 솔로몬 즉위 24년째 되던 무렵이에요. 이때가 즉위한 지 꽤 오래됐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야? 안으로는 성전과 왕궁 등 이 주요 건축이 이제 성공적으로 수행됐어요. 뭐라고 그래요? 원하는 대로 됐다고 그랬죠. 이게 참 어렵잖아요. 원하는 대로 다 되는 게 이게 돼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얘기죠. 예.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 예. 그리고 이제 밖으로는 뭐예요? 이제 외교와 무역이 활발히 이루어지던 때가 요때예요. 이제 예. 바로 이 시기에 솔로몬은 뭐예요? 자신의 소원과 자기의 어떤 욕망에 의해서 변질이 되기 시작해요. 예, 변질되기 시작해요. 예, 이러한 소원과 그 욕망의 성취는 솔로몬에게 부와 명성을 얻게 하였죠. 예. 그래서 솔로몬이 교만, 사치, 또 이방 종교와 문화의 유혹을 가장 많이 받을 그 우려가 발생하는 시기죠. 예. 이게 참 문제라는 거죠. 바로 이러한 시점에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솔로몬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 주실 목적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경고하시는 거예요, 미리. 얼마나 사랑하시면 이래요. 그래갖고 약속과 경고의 메시지를 주신 것이죠. 재차 말씀드리지만 열왕기서가 기록된 시점이 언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간 때잖아요. 예. 그래서 이걸 계속 쓰는 거죠. 자, 오늘 보면 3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예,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의 내용은 응답이에요. 응답. 예. 하나님은 뭐예요? 다윗이 그토록 원했고 또 솔로몬도 원했던 성전 건축을 허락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성전을 이제는 어떻게 해요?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 성전에 두시겠다는 거잖아요. 두시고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을 성전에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심으로 건물이 성전되게 하셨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에요? 어떤 건물이라도 반드시 성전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예, 성전이 되려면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있어야 성전이 된다는 것이죠. 예, 이게 중요하죠. 화려한 건물이 아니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실 수 있는 뭐예요? 깨끗한 구별이 필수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다윗과 솔로몬이 원하던 대로 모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신 거예요. 원하던 대로. 예. 예, 그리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이제 응답하신 다음에 약속하셔요. 자, 4절과 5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시작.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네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예. 신명기를 그 전에 제가 강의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모세의 잔소리라고 그랬죠. 모세의 잔소리. 예, 이렇게 말하는 건 뭐예요? 이스라엘의 이 출애굽 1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잘 아는 모세는 40년간 광야를 방황하게 하시며 출애굽 1세대들 다 죽게 하시죠. 예, 그래갖고 그들이 다 죽은 후에 이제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1세대의 그 불순종을 되풀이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모세는 뭐예요? 오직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할 것을 잔소리처럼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애정의 잔소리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뭐예요? 솔로몬 왕에게 첫 번째 말씀하셨던 부분을 반복적으로 말씀하셔요. 첫 번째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던 부분. 그렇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잔소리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잔소리예요. 그 이유는 뭐예요? 복과 저주의 일에서 그 길에서 순종하는 복된 길을 솔로몬이 선택해서 복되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걸 강조하시며 약속하시는 거예요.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나 하나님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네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그 이스라엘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고 견고하게 하게 하시겠다는 다윗 왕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복의 언약이에요. 그렇죠? 복의 언약이에요. 이어서 하나님의 경고가 나오죠. 6절에서 9절이에요. 오늘 본문 시작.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참 표현이 재밌죠. 그것을 경배하면, 예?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당신과 맺은 언약을 어기는 모습, 요거 세 가지를 들어서 말씀하셔요. 오늘 보니까 6절에 보니까 이쪽에 뭐예요? 첫 번째가 만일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이죠. 첫 번째가. 두 번째는 뭐예요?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는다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가서 다른 것을 신을 섬겨, 그렇죠? 그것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하셔요. 그런 경우를 하나님은 부부관계의 간음죄로 규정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예. 내쫓아버리겠다는 얘기죠. 예, 내쫓아버려요. 그게 7절에 나오고, 둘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던져버리시겠다고 <laughs> 말씀하셔요. 여기 7절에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라는 말씀에서 이 간음죄의 근거를 찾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던져버리리니의 히브리어가 샬라우인데 이건 뭐냐면 주로 한 남자가 아내와 이혼하는 상황에 자주 사용되는 말이에요. 이게요. 던져버리니가. 예, 그러니까 뭐야? 실제 선지자들이 선지서에 보면 남편이신 하나님께서 신실치 못한 아내인 이스라엘을 버리시는 상황을 경고할 때 종종 이 샬라우라는 말을 사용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므로 본 구절은 뭐예요? 나는 나의 애정을 거두어 들여서 성전 보호하기를 그만둘 것이다. 그래서 부정한, 즉 오염된 물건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성전을 무너짐과 파멸에 노출시킬 것이다. 이 뜻이에요. 예, 이 뜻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성전의 가치는 뭐예요? 바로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에 있는 거예요. 예. 즉 하나님은 오직 언약 안에서만 당신의 백성 중에 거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무조건 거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언약 안에서만. 언약이 깨어질 때는 뭐예요? 거룩성을 상실하여요. 그렇죠? 상실하게 돼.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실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예. 하나님이 이스라엘과의 이 언약 관계를 끊고서 성전을 외면해 버리시면 성전은 더 이상 거룩한 곳이 아니에요. 성전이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부재와 함께 성전은 보통 건물과 전혀 다를 바가 없어요. 그냥 단순히 인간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건물이에요. 가공품이에요. 뭐 남들은 예술품이라고 할지 몰라도 가공품이 될 뿐이에요. 예. 그리고 그것은 결국 인간의 손에 의해 파괴될 수 있는 대상일 뿐이에요. 아름답게 지으면 어떻게 돼요? 그동안 또 쭉 보면은, 저기 이집트 뭐 이런 데 아름답게 지은 거 다 약탈해 가죠? 예, 다 약탈해 가버려요. 헤롯 성전 어떻게 됐어요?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 어떻게 됐어요? 다 약탈해 가버려요. 그냥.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게다가 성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실상 우상이 돼, 이 사람들. 그렇죠? 성전이 우상이 돼.
예, 그러면 뭐예요? 그 성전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파괴될 수 있는 대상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이 경고가 너무 극단적으로 보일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그곳에 두신 하나님에게 거룩은 뭐예요? 당신의 명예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토록 단호하게 경고하시는 거죠. 실제 어떻게 후에 솔로몬 성전이 우상 숭배 같은 가증한 범죄로 인해서 주전 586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약탈당하고 파괴당하고 말지요. 이게 열왕기하 25장에 나와요. 이제 그 결과가 나오죠. 예, 그리고 이제 뭐야? 셋째는 모든 민족들 앞에서 이스라엘이 수치를 당할 것을 8절에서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8절 끝부분과 9절에 질문하고 대답하는 형식으로 교훈해요. 그렇죠? 야, 저거 왜 저래? 하고 사람들이 질문하죠. 야, 어쩌다 이스라엘이 이 꼴이 되었냐고. 그렇죠? 이 정도의 질문을 할 정도로 그토록 찬란했던 이스라엘이 망가진 원인이 무엇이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 참 친절하시죠. 이렇게 대답하라고 가르쳐 주시기까지 하시죠. 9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대답하기를 야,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laughs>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간음죄가 나와요. 뭐냐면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며 나오죠. 여기 경배하여 하며의 원어가 하자크인데 집착하다, 달라붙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뭐야? 그냥 가서 이렇게 경배한 게 아니라 마치 신체의 각 부분이 결합해 있는 지극히 밀착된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이. 그러니까 뭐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간음이 우상에게 얼마나 집착하여 달라붙었는지를 묘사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번역이 우리는 이게 실감이 안 나게 돼 있어서 그렇죠. 예. 응? 참 하나님께서 친절하게 이랬다 니네들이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열왕기서는 바벨론 포로기에 기록한 책이에요. 다시는 그런 잘못을 하나님 앞에 저지르지 말기를 바라서 기록한 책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고 그러면서 다시 돌아가잖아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포로에서 고국으로 돌아갔어요. 그 후에 다시 범죄를 하고 맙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서는 뭐예요? 그때뿐이에요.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똑같은 복과 저주의 말씀으로 다시 다가오는 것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다만 우리 성도들의 선택만이 있을 따름이에요. 예, 복과 저주 가운데 여러분은 무엇을 건축하시겠습니까? 열심히 지었는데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라는 이 말씀처럼 제발 제발 복된 성전, 순종의 성전, 깨끗한 성전을 건축하고 보존하시기를 우리를 성전 삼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